자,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에서 특가 세대만 취급하는 권부장입니다. 자, 오늘의 특가는요, 인천에 한번 나와봤는데 여기 용현동이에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십팔 층까지 총 구십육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금 좀 내부가 사실 조금 지저분합니다. 왜냐면은 아직 오픈하지 않은 집이에요. 뭐 다른 영상에서 보셨을 수도 있지만 일단 특가라는 거, 그걸 초점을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여기는요 입주금 없어서 당장 이사하셔야 되는데 그런 분들 있죠? 빨리 전화주세요. 저희가 다 풀어드릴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일단 구십육 세대짜리 전세대 오피스텔로 등기가 되어 있는데, 제가 오피스텔인 거 굳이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시겠지만 지금 주택 전부 다 대출이 막혔잖아요. 오피스텔밖에 이제 답이 없습니다. 이거라도 잡으셔야지 내 집 마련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숭의역 도보 오 분 거리 안에 있습니다. 수인분당선 제일, 이 경인고속도로 차량 일 분 거리 안에 있습니다. 출퇴근하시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지하 삼 층까지 주차시설도 완벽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집이 굉장히 넓고 큽니다. 뭐 두말할 거 없고요. 전실부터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입구 현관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쪽에 센파보드로 이쁘게 마감되어 있으면서 거울까지 있어서 스타일 체크하시기 너무 좋고요. 이쪽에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지금은 막혀 있습니다. 아직 공사 중이에요. 그리고 이제 키 큰 장으로 총 네 칸 신발장 마련되어 있고 띄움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일괄수동 스위치도 이쪽에 이쁘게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에도 화이트 프레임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서 거실부터 한번 볼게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사천삼백오십이 나와요. 굉장히 넓은 거실이고요. 아이오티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명도 굉장히 은은하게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될 거고 전열 교환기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딱 봐도 티비 자리죠. 실크 벽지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 자체가 굉장히 넓다 보니까 한 팔십 인치 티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아니면 기호에 맞춰서 이쪽에다가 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사 층이다 보니까 좀 막혀있는 view가 나오는데 올라가시면은 뚫려있는 view 보실 수가 있고요. 전액 대출 가능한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 자, 건너편에 있는 주방 한번 볼게요. 자, 주방입니다. 지금 십일자 구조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조리대 공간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 무릎 공간도 있습니다. 그냥 의자 놓고 식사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세면대 이쁘게 들어가 있고 이쪽에 가스쿡탑 혹은 인덕션 들어갈 거고요. 후드도 독립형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밥솥이랑 렌지, 커피 머신 다 놓고 사용할 수 있고요. 이거 전체가 다 수납 공간입니다. 위며 이쪽 옆쪽 밥솥 자리, 렌지 자리 다 들어가 있죠. 여기도 수납 공간이고요. 냉장고 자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비스포크 라인 딱 들어가는데, 자, 요거 전망 좋은 집 구독자분들은 무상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부분도 여기도 다 수납 공간이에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너무 많아서 식기류가 아무리 많아도 충분히 다 보관하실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고, 안쪽에 또 이렇게 보조, 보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를 세탁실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팬트리 짜서 여기를 또 다용도실로 이용하셔도 될 정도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수전, 전기 다 설치되어 있어요. 문도 다 달아드릴 겁니다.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커요. 삼천삼백에 삼천육백 나오거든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갈 거고, 여기도 창문 굉장히 개방감 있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이쪽에 드레스룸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 아치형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 일단은 뭐 건축 비용 안 아꼈다라는 거 여기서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쪽에는 이제 보일러실이랑 실외기 공간이니까 이 부분은 빼고, 자, 요 공간만 하더라도 한 세 평 이상 정도 공간 나오거든요. 여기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작지가 않습니다. 이천육백에 이천육백 나오는 사이즈인데 여기 장 짜가지고 드레스룸 이용하시고, 안방 욕실을 한번 보여드려 볼 건데, 안방 욕실 놀라지 마세요. 이만합니다. 공용 욕실 아니에요. 안방 욕실인데요. 타일 굉장히 큰 걸로 다 마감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 넓죠. 저 같으면 여기다가 제가 그냥 따로 욕조 놔둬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수납 공간 변기 들어가 있고, 세면대 이쪽 안쪽으로 또 추가적으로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굉장히 좋게 활용도 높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이천칠백에 삼천백 나와요. 여기도 열자가 나오죠? 자, 그럼 여기는 자녀방이네요. 바닥도 이쁘게 마감이 되어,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에다가 이 벽면 차지로 해서 이렇게 장 짜시면 열자 나오니까 시스템장 설치하시고 침대 놔두고 책상 놔두면은 자녀방으로 쓰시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 방입니다. 마지막 방도 커요. 이천칠백에 삼 미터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도 자녀방 쓰셔도 되는데 보시면서 뭐 느낀 거 없으세요? 예, 맞아요. 포베이 구조예요, 지금. 여기가 이 땅 용도 때문에 오피스텔이지 주택으로 보시면 아파트 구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쁘게 나왔어요. 지금 안방보다 오히려 공용 욕실이 조금 더 작아 보이는 게 있는데 그래도 샤워부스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랑 변기랑 수납 공간 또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주방으로 왔습니다. 거실 쪽은 사 층이라서 조금 막혀 있어서 제가 주방에서 좀 마무리해 드려 볼게요. 포인트가요, 일단 역, 학교, 관공서, 마트 전부 다 가까이 위치해 있고 고속도로까지도 가까이 있는데 여기 입주금 없어도 됩니다. 그 정도로 제가 특가로 다 맞춰드릴 수가 있는 전액대출 가능한 현장이니까요. 정식으로 오픈하지도 않았는데 일단 와서 찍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포베이 구조, 판상형 구조예요. 여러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그런 구조였죠. 이런 집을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합리적으로 볼 수 있다는 거가 포인트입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시고요, 빨리 전화주세요. 저는 다음 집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